한 삼 년 전부터 남편하고 관계가 서서히 조금 안 좋았어요. 심정으로 그걸 느끼면서 굉장히 막 화가 치밀고 분노가 치미는 거예요. 한 삼 년 전부터 강도가 서서히 높아지면서 한 일 년 전부터 아주 최고조에 달할 정도로 막 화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순간적으로 내가 정말 항아리가 옆에 있다면 남편을 정말 내려치고 싶을 정도로 막 그런 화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. 원래는 처음에 대화, 대화는 많이 했는데 남편하고 한 일 년 전부터는 거의 대화도 많이 안 해서, 근데 일부러 안 하려는 것도 아니고 한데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버려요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 일을 자꾸 내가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을 하고 화가 올라오면은 내 인상이 바뀌면서 남편이 하는 말이 니는 하루에도 몇 번 얼굴이 바뀐다고. 내가 어떨 때는 말로서 굉장히 악담을 하는 거예요, 남편한테. 내 스스로도 이걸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자꾸 그 도수가 높아지는 거예요. 처음에는 조금 뭐 약간 순한 말로 이렇게 하다가 어떨 때는 막 내, 나도 감당이 안 되고 하고 나서도 내가 왜 이런 말을 했지 하는 그 정도로 그게 되면서 화가 치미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는 가정사에 무슨 얘기를 해도 짜증을 내는 거예요. 그럼 그러니까 대화가 더 안 되는 거예요. 애들 문제라든지 뭐, 뭐 집안에 무슨 하나 뭐 고친다든지 이런 거, 그런 걸 의논을 해도 자기하고 의견이 조금 다르면 막 화를 확 내면서, 그러니까 내가 이 말하면 또 짜증 내겠지 싶어가 또 말을 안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일 년 동안을 표면적으로는 거의 뭐 그건 없는데 서로 간에 그 부부로서의 그거는 굉장히 조금 냉랭했었어요. 이거는 누구하고 상담도 못하고 이게 예민한 문제잖아요. 이거를 뭐 누구한테 한편 남편 흉도 되거니와 내 흉도 되잖아요. 말도 못하고 정말 너무 괴로웠어요, 솔직히 제가. 근데 이거는 정말 내가 행복해져야 되겠구나. 정말 내 그 생각, 그 각오가 확고했어요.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가 이걸 좀 벗어나야 되겠구나 생각 확고했어요. 근데 선생님 진단하시기를 근본 의지처에 없었다. 근본 의지처가 없었다. 그래서 불안감이 있었다. 그러는 거예요. 근데 그게 겉으로 이렇게 드러나고 막 이런 건 아니었는데 내면적으로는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도 내가 생각해도 그래요, 그게. 근데 그런 상태에서 아무 이상 없는 것처럼 해가지고 결혼을 했는데, 아, 근데 아버지가 엄마를 보호를 해주지 못했어요. 시댁 형제간을 더 우선시한다든지, 우리가 보는 앞에서도 아버지는 좀 항상 늘 좀 그러셨어요. 우리를 보이게 엄마를 구박하거나 그런 분도 아니세요. 하여튼 그냥 엄마를 보호를 해주지 못했어요. 근데 항상 내가 좀 그것도 불만이었어요, 아버지한테. 근데 남편도 아무 이상 없어요. 남들이 보기에는 그냥 뭐 우리 둘은 잘 지내고 잘 해주고. 그런데 아버지도 장손의 장남이었고 남편도 장손의 장남이었어요. 근데 그게 책임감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그런 문제에서 형제가 먼저 우선인 거예요. 지금 생각해보면 아버지하고 남편이랑 공통점이 있어요. 아, 남편하고 내가 결혼할 때 어떤 말을 했냐면 아버지하고 비슷하다. 우리 아버지하고 비슷하다. 그래 하면서 내가 결혼했어요, 그때. 근데 그게 좋은 면인 것 같으면서도 그게 또 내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은 그런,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요. 진단 결과를 보니까. 그래, 결혼했는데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근본 의지처가 부모인데 부모가 내 의지처가 못 돼가지고 굉장히 불안해가지고 내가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의지처를 찾았는데 이 남편도 내 의지처가 못 된 거예요. 그 불안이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는데 <laughs> 내면적으로는 엄청 많이 쌓였던 것 같아요. 남편을 내 의지처로 생각 못한 건 어떤 계기가 있기는 있어요. 근데 그, 그, 그는 시대 가족관계의 문제도 있고 하니까는 그러는데, 근데 그 남편이 의지처가 못된 그게 아들한테는 내가 의지를 하게 된 거예요. 아들한테. 전혀 겉으로는 내가 뭐 자식, 우리 세대는 자식한테 의지하고 않잖아요. 근데 나도 모르게 아들한테 그냥 굉장히 의지하게 된 거예요. 근데 그 사마타를 하니까 남편하고 딸하고 아들이 세 명이 다 보이는데 아, 아들이 실제보다 훨씬 크게 보이는 거예요. 아들이 지금 상황이 안 좋거든요. 학교를 일 학년 마치고 갔다가 제대하고 일 년을 다니고 이 학년을 마쳤어요. 그 일, 일 학년, 그 이 년, 이 학년 마치는 것도 제가 좀 굉장히 의욕도 없고 막 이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하면서 일 년을 겨우 마쳤어요. 근데 지금 이 년 마치고 집에 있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해요. 그냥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어요. 집에 있던 애 그 표정이 밝아졌어요. 표정이 좀 밝아지고 집에 있으면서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면은 우리하고 대화를 안 해요. 거실 옆에 티비 옆에 컴퓨터가 있는데 컴퓨터를 하면서 티비에는 눈길을 안 줘요. 근데 의자를 뒤로 빼가지고 티비를 봐요. 티비를 한 번씩 보면서 웃고 그러면서 우리하고 이제 밥을 먹으면서도 약간 표정이 풀려가지고 우리하고 대화를 하고, 전에 식탁에 앉으면 지 밥 먹는 것만 바빴어요. 밥 먹고 딱 나면 바로 일어나 컴퓨터 앞에 가고 그거 있는데 이제 우리하고 어울려서 대화를 하려 하고, 요즘에는 이제 뭐 지가 뭐 이제는 우리한테도 말도 걸고 아직까지 뭐 시작하고 그러진 않아요. 휴학 연기를 해놨는데 직장 그 잡으려고 공무원 공부를 하려고 한, 한 사, 오 개월 했나? 이 년 마치고 그러더니 막 모든 걸 탁 낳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복학을 할 생각이 있나? 그러니까 졸업은 해야 안 되겠나? 그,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럼 졸업, 그래서 아직 그 연기는 해놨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 제가 그런 말을 하니까 하겠죠, 그거는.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만약에 내가 걔를 계속 잡고 있었다 그러면은 조금 우울증이라든지 그런 게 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. 이 프로그램 이걸 하고 나서 남편한테는 정말 미안하죠, 제가 <laughs> 그거는. 십 년 동안 제가 기도하면서 처음에는 혼자 기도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남편이 같이 기도하고 했거든요. 한, 한 오 년 정도 했거든요. 근데 한 삼 년 전부터 내가 이제 그게 서서히 이제 심해지다 보니까 나를 보니까 불교를 못 믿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했는데 지금 이게 뭐냐? 나는 도저히 못 믿겠다 <laughs> 하면서 지금은 그냥 그러니까 같이 이제 절에 다니지는 않아요. 근데 집에서 그냥 혼자서 그냥 자기, 자기 나름대로 그냥 그걸 하긴 하는데 내가 더 미안하죠, 그런 거는. 제가 열심히 기도해서 같이 다니고 그걸 하, 어, 했는데 나로 인해서 또 그 실망을 주게 돼가지고 이래 돼버렸으니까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조금 신뢰 회복을 해가지고 다시 이끌어서 부처님 앞에 같이 가도록 해야 되겠죠. 지금은 그냥 그 생각이 스치기는 스쳐요. 그냥 잠깐 스치는데 근데 그때뿐이에요. 그 생각 아무도 안 일어나고 그냥 뭐 남편이 전에 같으면 남편이 하는 말에 그거를 곡해를 해가지고 막 다르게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막 일하는데 지금은 뭐 그럼 아, 뭐 그렇구나 그냥 그 생각 그냥 넘어가요. 그냥 그렇게. 그러니까 그때는 남편이 하는 모든 거에 대한 의심이라든지 이런 게 일어나가지고 뭐 이러면 이렇게 했겠네 말하면 내가 그냥 말 좀 꼬아서 하는 그런 식으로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정말 한 일주일 저번 주부터는 굉장히 편하게. 근데 그 교정 단계에 처음 들어가니까요, 또 거꾸로 가는 것처럼 또 막 그 분노가 처음에 막 올라왔어요. 내가, 내가 속으로, 아, 이거 거꾸로 가나? 그렇게 생각했는데, 그, 그 순간 또 지나니까는 그게 확 급속하게 뭔가 확 떨어져요. 떨어지면서 빈도수 확 줄면서 화도 수위도 낮아지면서 거의 지금 이번 주 삼 주째죠. 이제 삼 주, 사, 사 주째구나. 예, 삼 주니까 이제 지금은 거의 그 분노가 일어나지 않아요. 분노가 일어나지가 않고, 전에는 한번 생각이 스치면 그 내가 잡고 있는 그 생각을 잡아가지고 오만 생각 다 하는 거예요. 내가 내 화를 못 이기는 거예요, 그때. 근데 지금은 그 생각 자체 안 나니까 너무 좋아요. 날아갈 것 같아요, 그냥. 내가 내 문제인식이 돼가지고 이걸 시작했으니까 그게 안, 생각이 안 나니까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그게 스님께서 남편하고 대화하는 거를 잘 생각해가지고 그 쓰라고 했는데, 무슨 대화를 할, 대화할 때, 아니 내가 그렇게 아니라고 해도 왜 그걸 못 믿냐고 그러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아, 그, 그때는 이 프로그램 하기 전에는 절대 안 믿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아니, 막 그때 내가 무슨 말, 아, 본인이 그런 사람 절대 그런 말 안 해. <laughs> 본인이 안 그런 사람 절대 그런 사람, 나 그런 사람 아니야. 그때 막 그런 말 안 해. 근데 그런 생각 안 하고. 근데 그때 딱 그 생각 들길래, 그때 속으로 순간, 아, 이 사람이 거짓말장이가 아니구나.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, 아, 그 지금, 아니, 지금은 정말 날아갈 것 같아요. 그 분노가 안 일어나는 그게. 그러니까, 그, 진짜 스님이 종교는 행복의 지도라고 <laughs> 말씀했는데, 정말 행복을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제 마음이 편하니까 너무 날아가고 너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